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득그득입니다. 수목원 가보셨나요? 저는 수목원을 알게 된 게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가보게 되었고 덕분에 가장 좋아하는 장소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수목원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10월쯤이면 경남 진주에선 유등축제가 열립니다. 예전에 그걸 보러 갔다가 엄청난 인파에 진입조차 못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얼른 계획을 바꿔 근처 가볼 만한 곳을 검색했고 그렇게 알게 된 장소가 여기 경상남도 수목원이었습니다. 그렇게 우연히 방문을 한 수목원이 이제는 매년 한두 번은 꼭 찾아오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아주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어서 원한다면 주말에도 얼마든지 한적한 기분도 낼 수 있고 반대로 활기참을 즐길 수 있는 공간도 있기 때문에 성향을 가리지 않고 모두 좋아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특히 사계절 그 이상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될 만큼 하루가 다르게 다채롭게 변하기 때문에 특정한 시기에 집중하지 않고 원할 때 언제든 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은 10월 28일에 촬영한 것으로 말 그대로 온 세상이 가을이었고 모든 곳이 포토존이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저는 어떤 해는 가볍게 걸으며 계절의 변화를 관람하기도 했고 좋아하는 책을 가져와서 자연 속에서 독서를 즐기기도 했고 작은 의자를 하나 챙겨와서 사람들이 즐겁게 지내는 것을 구경하기도 했으며 반대로 제가 도시락을 싸서 소풍 온 기분을 내기도 했어요. 이번엔 그동안은 소홀했던 기록을 주로 했는데 카메라를 들고 다녀서 그런지 사진 찍어달라는 부탁을 꽤 많이 받았습니다. 최대한 잘 찍어야 할 것 같아서 부담도 좀 느꼈는데 부탁하시는 분들은 그저 함께 온 사람들과 같이 나오는 사진이기만 하면 되더라고요. 저에게 인간 삼각대 그 이상을 바라지 않는다는 걸 이번에 알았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탈이라는 말 있죠? 그게 내 눈에 전깃줄 하나 안 보이는 것으로 해결 가능하다는 것도 알았고요. 전국에 여러 수목원이 있는 것으로 아는데 그리 멀지 않다면 가볍게 한번 가보세요. 저도 기회를 봐서 다른 곳들도 가볼까 합니다. 나 수목원 좋아했었네 라며 새로운 취향을 하나 더 알아갈 수 있을지도요.